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이 배속 해볼게요. 어, 라푼젤. 아, 근데 자리가 셋이야. 살짝 다굴당할 것 같거든요? 좀 무서운데? 일단 옆에 뭐 떴나 볼게요 하는데 바로 올라와요? 깜짝이야. 가자 일단. 라푼젤은 업그레이드만 쭉 해줘도 되겠는데? 영웅 뭐 적절하게 한 마리 정도만 섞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류수정까지 있어? 데이비스로 와주면 thank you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영웅 하나 찍을까 처음에? <clears throat> 처음에 하나 찍을까요? 인형도 하나 있어서 어, 인형 일로 오면 제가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데 뭐 이렇게 세요 여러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역시 류수정 초반에 깡패인가? 제발 너만 없다? 아, 얘 별론데. 좀 마법 쓸 수 있는 유닛 없어요? 육십육. 오케이, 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암호가 꽤 세네요 얘가. 몸빵 세우고 가죠. 아, 근데 때리는 애가 많으니까 확실히 빨리 따긴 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업그레이드.
Not enough minerals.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좋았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계속 몸빵 세워서 갈까요?
Upgrade complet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어, 처음 몸빵 너무 좋은데? 이렇게 센터까지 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뮤탈 엄청 모아서 나왔어. 뭐 하나 없나? 이나럽? 이나럽은 굳이, 아, 맑은 같은 거 나오면 딱인데, 그쵸? 그냥 계속 몸빵 해주고. 계속 일로 오시는 거예요?
Not enough minerals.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Research complete.
아, 그래도 잘 싸웠다. 얘 때문에 거의, 그쵸? 이득 많이 봤어. 빨리면 어떻게 계속 나만? 일단 센터 갈까요? 이제 바꿔서? 얘 일단 계속 몸빵 시키고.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근데 이게 너만 없다가 데미지가 꽤 좋아서 나중에 영웅, 상대 영웅 잡을 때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음, 이젠 좀 살려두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일 센티미터까지?
Upgrade complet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어, 계속 해줄게요. 와, 뭐야, 왜 이렇게 세, 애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업도 안 했는데 이렇게 세네요?
Upgrade complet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여러분 뭐 하나 업하면 한 마리씩 나오고 이러니까 <laughs> 내가 업만 하는 것 같아. 초반에 계속. 오, 가까이 가지마! 아! 아, <clears throat> 징징대다 죽었다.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거 죽으면은 몸빵할 일이 없는데. 이 분 남았죠. 올라가자. 이나럽이 근데 패치가 돼가지고 지금 피가 <clears throat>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데미지는 많이 올랐나? 대신에 암호가 진짜 세구나. 예전에, 예전에 초반에 라푼젤 보는 듯한? 이분 영웅 안 찍으면은 빡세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쩔. <laughs> 옛날에 메이플 할 때 쩔 해달라는 소리 많이 들었는데. 어, 잠깐만. 죽겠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아. 어, 가지고 있을게요. 유닛 바뀌어야 되니까. 나가셨다. 일단 이러면 여기서, 여기서 모으죠, 여러분. 센터로 나가고. 아, 근데 아까 너무 없어. 너무 아까운데. <clears throat> 아, 일로 오신다고요? 좋았어, 갈림. 좋아, 해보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 나왔죠? 베이비소울 바로 바꿀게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lears throat> 좋았어, 내 턴이야.
Upgrade, upgrade, upgrade.
류수정이니까 할만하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upgrade, upgrade.
베이비소울한테는 이기지, 류수정이. 근데 이 친구들이 데미지가, 어? 바꿨는데 인형? 끝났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뭐야? 아니, 이거 언제? 언제 이게 나오셨대? 큰일 났네. 몰라, 센터 나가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lears throat> 어, 바꾸자마자 이거 레벨업 했네? 아, 레벨업이 아니라 진화를. 일단 여기서 살짝 모읍시다. 어차피 이게 새벽별이 하향이 돼서 생각보다 많이 안 세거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영웅 하나만 좀 좋은 거 준비하면은 할만해. 아, 베베? 아, 베베 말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아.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열한 시로 도망가. 싸우지마, 싸우지마.
녹으면 바꾸던지 합시다 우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제발 한 번만 더. 아, 오늘 영웅은 너무 없는데요 여러분? 아, 바꿨는데 베이비소울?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어떻게 막죠? <clears throat> 이거 진짜 어떻게 막나? 나 자신이 없네. 바꿔, 아니면 영웅을 하나 찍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막을 순 있을 것 같은데. 아, 영웅이 이번 판 너무 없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못 오겠지? 와, 살았다. 그래도 버텼어. 아, 이거 그냥 오 분 동안 어? 어? 문나이즈 잡으러 가자. 그래, 문나이즈. 문나이즈야, 내가 너 잡을게. 너 잡으면 할만해. 문나이즈만 따라다녀야지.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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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문나이즈만 따라다녀야지. 아싸, 일로 오신다고요? 아싸. 이미주, 이미주는 이기기 힘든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저분 못 나오시지 않을까요?
Upgrade enough minerals. Complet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인형 주는데 왜요? 아, 네, 유닛 바꿔야 될 거. 아, 삼 분이니까 어떻게 좀 버텨보자, 여러분. 근데 이걸 잡을 게 없네, 진짜. 하나도 없어, 잡을 유닛이. 아, 이러면 안 돼. 더 좋은 걸로 좀 바뀌어줘요. 아, 나 이거 참 먹고 싶어서 계속 쓰는데 안 바뀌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영웅도박 한 번만 더. 와, 드디어! <clears throat> 좋았어, 가자, 친구야. 좋았어, 친구야, 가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온다, 온다, 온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싸. 일로 오면 자살이에요. 진짜 오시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로 오면 안 돼.
근데 도망 못 가죠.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잠깐, 저 유지 아니야 저거? 맞네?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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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나 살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얘들아! 잡아 잡아. 유지 무조건 잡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아, 속도가 너무 빨라. 약오르지. 어, 내 한 방 치면 이기겠는데? 잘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딜? 어딜 자꾸 가시려고. 어, 도망 도망 도망. 어, 피가 많이 따랐어. 근데 유닛 바꿔야 돼. 와, 내 손이 너무 많이 가서 할 걸 못하고 있다 지금. 갈림 뭐 나오셨죠? 라푼젤 K. <clears throat> 속도 다 안 들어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K면 할만하지. 열받죠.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벙커에 들어가고 일단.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일단 잡았고 한 번 더. 오, 안돼 안돼. 맞으면 안돼, 맞으면 안돼. <clears throat> 아니, 이거 진다고? 얘들아 지지마. 아, 영웅 진짜 운 더럽게 없네 오늘. 아, 여러분 진짜 영웅 너무 없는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아, 진짜 세 라푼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진짜 영웅 너무 쓸데없는 거 많이 떠가지고 힘들다. 와, 그래 많이 잡았어. 일단 모읍시다. 고스는 조금 모아야 돼. 아, 근데 업을 더 많이 할 수 있었는데 진짜 쓸데없는 데 너무 많이 썼어요 영웅을. <clears throat> 어? 파랑님 일로 오신다고? 아싸. 원킬 아닌가요? 업 투자 좀 많이 해놔야지. 또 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또 오신다고요?
Upgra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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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아추다. 큰일났다.
아, 근데 여, lag 걸리네요, 여러분. lag 좀 풀고. <clears throat> 파랑님 또 와요? 파랑님 뭘로 바꾸셨지? 마린? 어? 이, 이러면 일단은 가지 말자. 파랑님 먼저 먹읍시다. 아, 근데 갈림이 나 안 놔두겠지? 생각, 생각처럼. 아, 어, 팔님 싸, 어? 파님 싸워주시네요, 저랑. 완전 thank you. 업그레이드 할게요. 또 오시죠?
Upgrade. Upgrade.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 열한 시에, 아, 한 시에서 모아야겠다. 라푼젤 생각보다 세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저는 열두 시님이랑 싸울게요. 근데 보라님이 계속 먹어서 못 올걸, 라푼젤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가 이제 내 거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희가 이번에 제 목표 아닐까요, 여러분? 아, 근데 lag 너무 심해. 저 마음 때문이야. 마음 잡으러 갈게요, 여러분.
Not enough minerals.
Storm 어떻게 쓰냐에 따라 좀 달라지겠다. <clears throat> 이분 진짜 많이 모으신 것 같은데 거의 칠 분 동안 모으신 거 아니에요, 이러면? 오, 야, 잠깐만요. 이러지 마세요. 아, 저 주황님 뭐가 되는데? 열두 시로 빠지자. <laugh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러분, 우리 주황님 잡아야 돼. 간다, 간다, 간다. 저 내가 꼭 잡을게요, 여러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저 이거 있는 거 모르시는 것 같은데? 어, 녹는다. 제발, 제발, 빨리, 빨리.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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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너무 세. 아, 진짜 세, 진짜. 한 번만 더, 한 번, 한 번만 더. 쏠 수 있을까?
Upgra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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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내가 구해줄게.
끝났네요. 미안해. <clears throat> 와, kill은 압도적인데 영웅이 압도적, 아니 업그레이드가 압도적이지 않아. 몇 업이죠? 유죄가 데미지가 몇이더라? 꽤 세네 유죄? 이제 진짜 갈림 끝내러 갈까요? 업이 제일 높긴 한데 얼마 차이가 안 나. kill수는 거의 두 배 이상인데 제가 얼마나 영웅이 안 나오는지 아시겠죠, 여러분? 뭐 나오셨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안녕하게 조금만 유지하고 일단 허금이 베이비 소울이요? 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이번 아추 또 나왔어요? 대박이네. 유닛 바꿀게요. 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영웅, 와, 저 영웅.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영웅이 아니라 유닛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잠깐만. 이따 많이 심어지잖아요? 바꿔 일단. 놀이공원? 그래, 놀이공원 평타다. 더 이상 쓰지 말자. 어, 마인 끌고 갔어요? 어, 이분 전세 역전당하셨네? 또 와요? 그래도 마인 많이 심었으니까 저한테 못 오겠죠? 와, 진짜 영웅만 제대로 나왔어도 한 이십오 분 넘었을 것 같은데.
Not enough minerals.
한 삼천 킬 정도 남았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오! 아, 저 영웅만 안 죽으면 돼. 됐어, 됐어, 됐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유닛 생각보다 저 엄청 많이 잃었네요? 빨리 한 금세 따라왔다. 아, 저글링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잡을 만한 게 없네. 아, 내가 이거 있는 거 생각을 못했네.
여러분 너무 빨리 빨리 너무 살려주는 거 아니에요? 어, 아싸 올라온다. 나 좀 모았다 갈게요 여러분. 센터에 있는 mine 제거해주면은 제가 thank you죠? 어? 그냥 오신다고? 오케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또 이게 또 제 진영에서 싸우면 제가 좋거든요. 나 모아놔야지 여기서 계속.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 들어오세요 저한테. 바로 원하던 봐야. 나 업그레이드 계속 해주고요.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아, 아직도 십팔 호밖에 안 되죠 여러분? 이게 헬륨가스 쌓이면은 진짜 세거든. 끝까지 안 들어갈 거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계속 고통 줄 거야. 그냥 계속 모으면서 다시 한번 갈까? 지금 데미지가 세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님 지금 거기 보실 때가 아니에요. 야, 이거 시민 가지고 있을게요. 유닛 바꿔야 되니까. 또? 보라님 옆에 있어서 어쩔 수 없잖아요. 아, 왜 그런다니. 진짜 끝내자 우리 이 년. 이제 끝낼 때 됐다. 일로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작별하나? 허금이? 빨리 바꾸자 빨리. 좋은 거 먼저 자, 잡아놔야 돼. 라푼젤? 아, 라푼젤이면 평타인가? 일단은 유지할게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결국 못 끝내는 거야 또? 베이비소울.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센터 가자. 이거 막 그냥 만킬 채워야겠는데? 지금 몇 업이죠? 십팔 업. 일단 이십 업까지는 채워주고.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제부터 영웅만 찍을게요. 이기기 위해 해야 돼. 이기기 위한 싸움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리버 있으니까 더 할 수 있었는데, 아, 제가 영웅이 진짜 너무 안 떴어 이번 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다시 갈까요, 갈림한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mana가 full이라서. 와, 근데 진짜 세다. 밀리는 것 같은데? 근데 올라오진 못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풍당 있는데? 자, 속도에 다 안 들어갔나? 아까 다 들어갔던 것 같거든요? 어? 나 잡으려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걸로 일 등 하기 위한 모든 건 갖춰졌다. 일단은 갈림한테 뺄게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지금 싸움 지금 지는 것 같아. 빼자. 일단 난나이가 깡패가 있으니까 분리해도 한 번은 살 수 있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근데 고스트한테 인스냅 쓰기 좀 부담되는데? 안 써도 이기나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온다 나온다. 잘 써야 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너무 세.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제발 백일몽? 좋아, 백일몽 몸빵 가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만킬 얼마 안 남았거든. 기어가 빨리 기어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백일몽 아직도 안 죽었어요. 와, 이거 렉 봐. 와, 뮤탈 모아서 또 렉 엄청 걸리는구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야 빨리 내가 먼저 써야 돼. 한 대만! 아싸. <laugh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다 운입니다. 이제 영웅 없죠. 아까 뭐 레이스 하나 있었는데 새콤달콤. 가자, 천천히 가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젠 못 지켜. 이젠 못 지켜. 뭐, 뭐 나왔죠? 아, 허금이면은 뭐 싸울만 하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제 일 분 남았는데 뭐 나올까 유닛이. <clears throat> 어, 주황님 안돼, 오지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오면 안돼. 수원 뿌리고 와봐요. 나 못 올걸? 영 하나 더. 온다 온다 온다. <clears throat> 진짜 오는데? 과연? 나 지나 설마? 어, <laughs> 이겼다. 수고하셨습니다.